자, 이번에는 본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00페이지입니다. 저번 영상은 100페이지의 신습 어휘, 신습 단어를 한번 봤었고, 이번에는 또 역시 순서대로 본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본문 배우기 1 이렇게 되어 있죠. 가격을 묻는 표현을 찾아 밑줄 그어 봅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격을 묻는 표현이니까 아무래도 문장 끝에 간단하게는 의문부호가 있는 걸 찾으면 되겠죠. 자, 민지 아니면 점원이 이야기하는 요 두 문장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문장을 살펴보고 그 다음에 정답을 스스로 한번 네, 찾아보세요. 자, 민지 발음 한번 해볼게요. 这个书包多少钱？这个书包多少钱？ 자, 이렇게 끊는 표시 하나 할게요. 这个书包多少钱？190块，190块。太贵了，便宜点吧，便宜点吧。那170，那170，怎么样？怎么样？好，好。 자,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这个书包多少钱？这个书包多少钱？190块，190块。太贵了，太贵了，便宜点吧，便宜点吧。那170，那170，怎么样？怎么样？好，好。 자, 이제 해석을 한번 살펴봐야겠죠. 지우고요. 자, 네. 자, 민지, 这个书包多少钱? 자, 이제 끊는 표시 이렇게 한다 그랬습니다. 자, 这个书包, 个가 나왔어요. 자, 个가 나왔으면 뭐죠? 양사죠? 아, 양사 표현에 대해서 또 나오는구나. 우리 양사 표현 일반적으로 이렇게 배웠습니다. 앞에 수사, 숫자를 나타내는 단어 수사 플러스 양사 플러스 그 다음에 단어, 그렇죠? 예를 들어서 한 사람, 一个人, 한 사람 이렇게 되어 있죠. 세 권의 책, 三本书, 아이고 아이고, 다시 쓸게요. 三本书 이거 세 개나 썼나? 三本书 세 권의 책 이런 식으로. 자, 문법적으로 순서가 그렇습니다. 이미 배웠던 내용이죠. 자, 여기서 단어는 뭐가 나왔어요? 쭉 보면은 书包, 书包가 뭐예요? 책가방이죠. 자, 다음에 앞에 있는 양사는 个, 아, 책가방을 세는 양사, 사물을 세는 양사, 个구나, 个구나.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문제가 될까요? 앞에 부분은 숫자, 一, 两, 三, 四, 五 이런 식으로 쭉 숫자를 나열하면 되는데 여기 지금 뭐가 되어 있어요? 这가 되어 있죠? 这는 뭐예요? 지시 대명사입니다. 지시를 하는 명사를 대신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这 영어의 this가 되어 있죠. 이것, 그 다음에 那, that, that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지시 대명사입니다. 아, 수사 자리에 무엇도 올 수 있다? 지시사, 지시 대명사도 올 수 있구나. 자, 지시 대명사. 여기서 대표적으로 아까 얘기했던 这, 여기 这나 그다음에 那 이것도 올 수 있구나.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 수사양사 단어를 했을 때는 한 명의 사람, 그렇죠? 세 권의 책 이런 식으로 되는데 여기 수사 대신에 지시사를 되면 요거를 해석해 주면 되겠죠. 그래서 저거 이 책 가방 이렇게 이 책가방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책가방, 이 책가방은 多少钱 좀 지울게요. 좀 지우고요. 쭉 지우고요. 쭉, 쭉, 쭉 지우고요. 자, 그래서 이 책가방, 이 책가방 多少钱. 자, 요거 그냥 통째로 묶어두시고 요거는 얼마예요? 얼마예요? 이런 뜻입니다. 이 책가방 얼마예요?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서 그래서 多少가 뭐예요? 의문사입니다. 의문사. 얼마나, 얼마나 이런 뜻이고 钱이 돈 전자 돈. 얼마의 돈을 내야 돼요. 이제 세밀하게 해석을 하면 그렇고 그냥 의역해서 얼마예요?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격을 묻는 표현은 이게 되겠죠. 多少钱? 이거 책가방 얼마예요? 그러니까 점원이 190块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块는 중국의 화폐 단위이고 그때도 한번 썼는데 块 위엔이 있습니다. 요거는 발음이 지금 KUAI 사성되어 있고 이거는 YUAN입니다. 둘 다 우리나라 말로 해석을 하면 <clears throat> 위엔, 원, 뭐 이런 식으로 중국 화폐 단위예요. 자, 그리고 요거는 저기 대화체 구두, 그렇죠? 구두로 말할 때, 대화체일 때, 대화체일 때 块를 써요. 그렇다면 요거는 뭘까요? 책, 글, 서면체일 때, 그렇죠? 글이나 그런 부분에 사용할 때 구분해서 씁니다. 우리나라는 그냥 원으로 쓰는데 얘네들은 구분해서 쓴다. 여하간 요거는 화폐 단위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아, 요건 위엔이구나 이렇게. 얼마의 위엔이냐? 190块 위엔이에요. 100, 1, 百, 100, 9, 10, 190 위엔이 되겠죠. 190 위엔. 또는 이게 그대로 원으로 해석해도 되거든. 그래서 우리나라 화폐 단위랑 좀 헷갈리면 안 되는데 190원이 되겠죠. 우리는 190원이에요. 190원. 근데 얘네들은 190원 할 때 앞에 1을 써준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얼마 정도 되죠? 화폐 단위가. 화폐 단위 계산해 보면 됩니다. 그 1원에 얼마 190위엔 정도 되나요? 이렇게 块, 요거 대신에 块도 되겠죠. 그렇죠? 자, 인데 요거를 지금 190위엔이면은 자, 이게 저거를 한번 볼까요? 이거를 검색을 문서가 저장되었어요. 검색을. 자, 요거는 이따가 저거 자기 모바일 기기를 이용을 해가지고 환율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또 환율 변화가 막 있으니까. 자, 지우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책가방의 가격은 190위엔이래요. 190위엔. 해서 환율의 변동하면 우리나라 원이 나오겠죠. 자, 밑에 太贵了,太贵了. 자, 요거 요렇게 동그라미 치세요. 같이 다닙니다. 太 뭐시기 뭐시기 了 이렇게 같이 다녀요. 그 해석은 너무 뭐뭐하다. 자, 이거 太는 우리 한자 시간에 보면 크다, 태 이렇게 배워요. 근데 중국어 백화문에서는 이게 너무라는 뜻입니다. 너무 뭐뭐하다. 贵. 자, 귀할 귀자지만 여기서는 백화문에서는 비싸다. 너무 비싸요. 그렇죠? 192엔을 빌렸는데 너무 비싸요. 便宜点吧. 조금 깎아 깎아 뭐뭐 합시다 이런 뜻입니다. 조금 깎아 주세요 이런 뜻이 되겠어요. 太贵了便宜一点吧. 중국에서 물건을 흥정을 할 때 이 문장을 무조건 쓰겠죠. 어떤 물건을 파는 사람이 물건의 가격을 제안을 하면 그냥 무조건 太贵了便宜一点吧 좀 깎아달라고 하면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좀 웬만해서는 다 깎을 수 있었어요. 아예 안 된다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계속 이 문장을 외치면 깎아주더라고. 그래서 이 문장을 통째로 외워두면 나중에 중국에서 사용하기 좋겠죠. 자, 점원 那170怎么样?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那 자, 요렇게 끊는 표시를 하면 요 那라는 것은 아까 대세, 저것, 그것 이런 지시사를 나타내기도 하는데 문장 앞에, 문두에, 문장 맨 앞에 위치했을 때는 그러면으로 해석된다고 자주 배웠습니다. 그래서 점원이 那 그러면 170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대로 읽어볼게요. 1, 100, 7. 그렇죠? 怎么样 어때해요? 이게 뭐 깎아준 것 같아요. 아까 얼마였어요? 190원이었죠. 190원인데 107이래요. 107. 107 하면 좀 헷갈릴 수 있습니다. 왜? 그대로 한자 이거를 숫자로 쓰면 1, 100, 7 이러니까 그렇죠? 다 더하면 107, 107, 아 107이구나. 아까 1은 우리나라에서 생략됐으니까 107이구나 하면은 틀립니다. 아까 190원에서 107원으로 하면 되게 많이 깎아준 거잖아. 107원이 아니에요. 요게 좀 헷갈릴 수 있죠. 요거는 얼마냐면 170원입니다. 170원. 170원입니다. 지워볼게요. 그러면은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기 뒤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 十가 생략되어 있다. 70이라는 10, 요란. 요게 생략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뒤에 0이 나왔을 때는 요 10을 생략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선생님 요거는 어떻게 표현해요? 자, 요거는 어떻게 표현하냐? 요 0을 표현을 해줘요. <clears throat> 그래서 107원은 2 by 0이라는 표현, 零, 그 다음에 7 이렇게 107. 자, 요거의 발음은 2 by 零, 七. 자, 그래서 요 零이라는 표현. 자, 가운데 숫자와 숫자 사이에 가운데 0이 있으면 이거를 어떻게 중국에서는 우리나라와는 다르게 중국에서는 이거를 零, 0으로 표현을 해 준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헷갈리면 안 돼요. 요거는 170원이다. 정말 어때요? 그래서 많이 깎아줬죠? 190원에서 얼마? 100, 아이고, 다 170원으로 깎아준다는 거죠. 20원, 마이너스 20원 정도 깎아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민지가 好, 좋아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자, 문법적인 것도 좀 있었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민지가 본 책가방의 가방. 그래서 최종으로 흥정한 가방의 가격은 얼마다? 270이다. 270는 얼마다? 170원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문장은 여기까지 녹화를 하도록 할게요. 수고했어요.